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병화정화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이 소리가 안 나가지고 제가 다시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병화는 태양입니다. 화. 여기 나와 있는 정화는 같은 화이긴 한데 음간, 병화는 양간. 그래서 이게 두 개가 세트가 돼서 화 일간인데 양간이고 음간이고 이렇게 모습이 조금 다른 거죠. 자, 이렇게 불로 태어났을 때 여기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렇게 불로 태어났을 때 어떤 오행이 있어주면 가장 좋은지에 대한 설명을 제가 드리는 거라서, 자, 여기에 있는 임수는 일명 물은 물인데 바다라고 하는 물입니다. 물이 양이 많은 물이 되는 거죠. 자, 물이 많은데 이 병화는 요렇게 태양입니다. 태양. 햇빛이 요렇게 태양이 돼 있어. 자, 열이 펄펄 나는데. 자, 이 태양이 이렇게 넓은 바다를, 광활한 바다를 이렇게 태양이 하늘에서 내리쬐고 있을 때 이 바다가 금빛 찬란한 바다가 되는 거예요. 날씨가 좋을 땐 금빛 찬란한 바다, 또 날씨가 어두울 땐 어두울 때대로, 그죠? 아주 칠흑 같은 어두운 검은색을, 물은 원래 검은색입니다. 이렇게 띄게 된다. 그래서 이 하늘에 있는 태양이 가장 넓게 이렇게 비추어주는 이 바다의 아름다움을 연상을 해봤을 때, 자, 여기에 병화가 임수가 있어주면 아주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임수는 태양에게 편관이 됩니다. 편관이 되는데, 편관이 되면 방송기운도 있고 관직기운도 있고 명예기운도 있고 파워풀한 이런 힘을 냅니다. 근데 이 어둠의 글자이기 때문에 이 어둠의 글자라는 것은 가장 바닥을 찍는 사람들은 아픈 겁니다. 아프다. 아픔. 아픔 어디 가요? 병원 가죠. 자, 그래서 요런 글자 있는 사람들이 의사가 많다. 자, 그리고 이게 아주 어두운 일에서의 제왕이 또 판사입니다. 판사, 최고. 법정에서도 최고의 권위를 가진 사람이 판사잖아요. 자, 이게 법복이 검정색입니다. 법복.
자, 그래서 이 병화로 태어나서 임수가 있어주면 물론 지지에 어떤 뿌리가 있고 어떤 근기를 통해서 그걸 요런 판사나 의사를 해낼 수 있는 자질이 있는 그릇이냐를 봐야 하겠지만 어쨌든 병화가 임수를 본다는 자체는 아주 좋은 거다. 이런 격으로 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글자는 숫자가 1과 6의 숫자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 1과 6이라는 것은 1등이 될 수도 있고 이 만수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넘쳐서 이게 넘어가면서 이거는 꼴찌가 될 수도 있는 의미가 있는 수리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가수 이찬원인가 하는 그 가수가 병화일간이면서 요렇게 임수가 월간에 있더라. 자, 그러면 이 임수가 어느 자리에 있어주면 좋으냐? 첫째는 월간에 있는 게 가장 힘의 발휘력이 좋다. 그 다음에는 연간에 있어주면 내세우는 자리에, 그 다음에는 시간에 있어주면 좋다. 시간에 있어주면 시상편관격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 격도 너무나 많은데 뭐 격 이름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사주는 전체적인 구성에서 균형이 잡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억해 주실 거는 병화가 임수가 있다는 자체는 격 자체가 일단은 좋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정자. 고물의 정자처럼 생긴 요 정자가 정화라고 하는데 화로 태어나서 요거는 태양이 움직이지 않는 불, 요거는 움직이는 불. 자, 전기불이나 호롱불이나 촛불이나 반디, 이렇게 인위적으로 어떤 가공을 할 수 있는 이런 불이에요. 자, 이 금은 철광석이라고 하는 게 덩어리진 큰 철판이나 철광석, 요런 금을 말해요. 자, 이 금을 녹여서 자르고 쪼개고 해서 차를 만들고, 자, 하우스를 짓고 이렇게 하려고 하면 이 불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불로 태어난 일간인 사람은 이 경금이 있었을 때 정말 할 일이 제대로 해야 될 바에 할 일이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정화로 태어난 사람은 경금이 있어주면 좋다. 어디에? 월간, 연간, 시간 요 순서대 지지에 있으면 좀 약하다. 그래서 요런 위치가 앉아주면 얼마나 좋을까.
자, 요런 경우 병화로 태어났을 때 얼마나 좋을까? 정화로 태어났을 때 얼마나 좋을까? 자, 여기에 있어주면 좋죠. 만약에 있는 분들은 좋아요. 우선은 일단 좋아. 근데 이제 없다. 나는 병화로 태어났는데 임수가 없다. 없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걸 가져와가지고 갖다 붙일 수는 없는 거죠. 원래 사주팔자는 응애하고 울음을 터뜨리는 순간에 8글자는 구성이 딱 정해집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해석을 하고 예측을 하고 또 희로애락을 논하고 또 미래에 대해서 이런 사색이나 담화나 사유를 하는 이런 것이 사주이기 때문에 자기 사주에 없는 것을 논하는 것보다 있는 것 중에서 보배를 찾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병화, 정화, 일간으로 태어났을 경우에 이렇게 태어났을 경우에 뭐가 있어주면 좋은지에 대한 설명을 제가 아주 간단하게, 자, 이걸 하나 안다고 해서 사주를 아는 것 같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고 일간은 이제 단순한 이런 이치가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사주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데 조금 더 흥미롭지 않을까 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